네, 조금 전에 첩자, 처분, 쌍성 얘기했고요. 이제 압운법하고 평측법, 예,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사실 조금 전에 한 쌍성, 처분 이런 것도 굉장히 전문적인 것이고, 그렇지만 제가 그나마 이제 여러분들한테 음, 쌍성이 어떤 것이고 처분이 어떤 것인지 그 용법에 대해서 어, 조금 명확하게 설명을 드렸던 것 같고요. 여러분들 그것을 어떻게 활용을 하실지 어, 대부분 짐작을 잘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해를 잘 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압운하고 평측은 이게 사실은 그, 어, 지금 좀 전에 예전 어, 좀 전에 이제 어, 전달해 드렸던 것보다 더 전문적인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조금 더 복잡하기 때문에 어, 이 압운하고 평측을 여러분들이 글쓰기에 반영을 꼭 안 하셔도 좋겠고, 아, 사실 예, 이거는 어, 알기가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쌍성하고 처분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그냥 두 자만 파악을 하면 되니까 그걸로 끝나는데, 압운하고 평측은 전체를 다 봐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전체를 보고 아, 이 시에서 어떤 특정한 운자의 활용, 그리고 어, 평측이 이런 식으로 종합적으로 봤을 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게 작가가 어떠한 의도로 그것을 그런 식으로 구사를 했는지를 밝혀내는 게 사실 너무 어렵고, 요새는 특히 이제 어, 그러한 것을 우리가 이제 어, 감상법으로 다루기에는 한국 사람의 입장에서는 언어 환경이 너무나 많이 달라져 있습니다. 어, 일단 어, 평측법이나 압운법 모두 중국에서 발달을 했고, 우리를 기준으로 했을 때 굉장히 먼 공간이고 어, 시기도 굉장히 오래전에 형성이 되었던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의 언어 환경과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어, 요새는 그런 압운하고 평측을 이용을 해가지고 어떤 한시를 분석하는 것 자체가 크게 인기를 얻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도 이제 여기에 대해서 어, 그 아주 자세하게는 강의를 하지를 않, 않기로 하고 어, 이게 이제 어떤 거다라는 그런 지식만 예, 일단은 조금 전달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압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그러니까 압운은 어떤 것인가? 어, 이게 이제 어, 우리식으로 하면 각운이에요. 각운.
어, 끝에 운자를 맞춘다 이런 뜻이거든요. 지금 여러분 그, 어, 랩 같은 거 하면은 어떻습니까? 끝에 비슷하게 엔딩을 맞추죠. 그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예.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어, 시경의 경우, 경우 그리고 고시의 경우 그리고 근체시에서 어, 칠언절구, 칠언율시 하나씩 가져와서 말씀을 드릴 건데, 보면 결국은 끝에, 끝에 요게 이제 비슷하게 끝나는 그런 경향이 있다. 에서 출발을 하시면 될 겁니다. 자, 이, 이거 지금 우리 중국 시학에서, 어, 다루고 있는 것을 제가 그대로 가져온 겁니다. 그대로 가져왔는데 두 번째 행을 제외하고는 전부 예, 어, 체계적인 어떤, 어, 어, 운자를 갖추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보면 예, 티우 그리고 지우 여기 보, 보시면 여기, 여기서, 여기서 이제 이우로 끝나고 있죠. 일, 이, 사 행이 여기서 보면 에이에이에이 타입으로 같은 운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줄은 해당이 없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다섯 번째하고 여섯 번째가 일, 일 해서 똑같은 비비 타입의 예, 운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요 세 개가 또 같은 씨씨씨 타입이고 그 뒤에는 D가 두 개 이렇게 번갈아 C하고 번갈아서 씨디, 씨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게 돼 있습니다. 자, 이거를 여러분들 이게 이제 누가 이런 식으로 제시를 했냐면은 칼그렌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분이 저기 어디 북유럽 사람인데 어, 상고음하고 중고음, 그러니까 어, 아주 옛날 중국어의 발음을 재구성을 했는데 이렇게 알파벳을 쓰- 쓰면서 약간 그 변형된 문자 기호를 활용을 해가지고 예, 이런 식으로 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요새는 이제 백 퍼센트 정확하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많이 비슷하게 어떤 체계는 갖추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업적을 세웠는데 지금 우리 책을 쓴 유야구, 예, 어, 이분이 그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어, 이 지금 가져왔거든요. 이거 보면은 이제 이 끝에 엔딩이 아 어떤 계열이 같이 이렇게 비슷하고 또 어떤 계열은 아 이건 아예 없고 요거는 이제 다르고 조금씩 비슷하면서도 다르게 이렇게 변주가 일어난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재밌는 거는 여러분 이것을 현대의 한어 병음으로 바꿔보세요. 그래도 비슷한 계열임을 아시, 아실 수가 있어요.
한국 한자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보시면 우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여기는 니은으로 끝나죠. 그리고 이 모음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이 모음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 부분이 조금 다르긴 합니다. 이거는 사실 이제, 어, 후음이라고 해서 이제 목구멍 소리인데, 이게 이제 앞에 나오면은 예, G 발음이겠지만은 이쪽으로 뒤에 가게 되면은 약간 H 발음 비슷한 그런 계열로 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나중엔 탈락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나 우리말 요런 식으로 이래서 이제 아예 사라져 버리죠. 이건 지금 자음 계열이잖아요. 아예 없이 모음으로 남아 있게 되는 이런 현상이 있는데, 그걸 이제 비교를 해보면은 드러난다. 뭐 이 정도. 이 음운 현상을 연구하는 분이라면은 재밌게 요거를 파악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아주 옛날 시경시에서부터 벌써 이렇게 압운은, 어, 했던 걸로 드러납니다. 자, 그리고 다음에 이제 고시를 보셔야 되겠는데요. 이 이백의 월화독작을 보시면은 여러분들 짝수의 전부 제가 이렇게 끝나는 글자를 전부 빨간색으로 처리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전부 압운을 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이거 찾아보면은 여기까지는 예, 평성 진운으로 똑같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여기에서 이제 환운을 했습니다. 환윈. 그래서 운을 바꿨다는 말이죠. 순운, 환운, 한운, 한운으로 이렇게 바꾸어서 하고 있습니다. 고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게 이렇게 운자를 일정하게 어디까지 했다가 나중에 또 환운을 또 하고 이런 식으로 어, 진행이 되는데 일정한 패턴이 없습니다. 고시기 때문입니다. 예. 고시만 하더라도 이게 이제 바로 요 앞에 있었던 시경보다는 약간, 예, 이건 시경은 요런 식이잖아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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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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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C, D 요런 타입이었잖아요. 그런데 고시로 가면은 아, 이게 약간은 더 단순화되는 타입이었습니다. 뭐 이것만 아시면 되겠어요. 뭐냐면 압운은 상고에서 이렇게 뒤로 후대로 내려올수록 점점 단순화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근체시까지는 거의 확실합니다. 그 이후에는 또 약간, 어, 다변화되는 양상이 예, 예, 송사로 가면서 일어나겠는데요. 어쨌든 근체시까지는 시경에서부터 점점 단순화되는 아분의 경향이 있다라고 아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에 이제 절구를 보시면은 이 절구하고 율시인데요. 절구는 네 줄입니다. 이게 이제 오원이면, 어, 오원 절구라고 해야 되겠죠. 칠원이면 칠원 절구인데 이 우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 총 이제 한 라인에 일곱 주-, 어, 일곱 글자가 있기 때문에 칠원 절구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칠원 절구 보시면은 여러분 여기 이 구, 사 구는 기본이고 아주 많은 경우에 일 구까지 예, 뒤에 같은 운으로 끝납니다. 그러니까 일, 이, 사 행에 아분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전부 평성의 진운으로 이렇게 아분을 했습니다. 요게 이제 칠원의 특징인데 칠원 절구는 이렇고 오원 절구는 또 여기는 또 안 하는 게 또 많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구 율시는 당시에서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어, 아분이 이렇게 간단해졌습니다. 뒤에 나오는 율시를 보셔야 되겠는데요. 먼저 율시 형태를 한번 보시면은 이상은의 무제 같은 경우에 일, 이, 사, 육, 팔 역시 짝수구에 다 운을 취했는데 일 구에도 취합니다. 이게 이제 율시, 어, 칠원 율시의 또 특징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제가 요 끝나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을 다 이제 운이 뭔지를 이렇게 일 구는 이렇고 이 구는 이렇고 삼 구는 이렇고 사 구는 이렇고 다 봐-, 왔는데 일, 이, 사, 육, 팔에 전부 예, 평성의 한운으로 갔습니다. 예, 요런 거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율시도 지금 보면, 어, 예, 이게 이제 요까지 하면 절구잖아요. 이게 이제 하나 더 늘어났다. 그래서 오, 육, 칠, 팔까지 왔고, 예, 그리고 이, 사, 육, 팔에 일을 더해서 여기까지 전부 예, 아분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이 정도만 하면 이제 율시는 또, 어, 운이 어떻게 된다 여러분 대충은 이해를 하셨을 것 같고요. 자, 앞으로 다시 가서 율시가 뭔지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율시는 팔행 당연하고 오자 혹은 일곱 자, 다섯 자 혹은 일곱 자로 구성되어 있죠. 이게 이제 오원 율시, 칠원 율시인데 한시 안에서 같은 운이 계속 쓰여야 됩니다. 이게 절구도 마찬가지였잖아요. 그런데 요게 전부 뭡니까? 한운, 평성의 한운으로 똑같은 운입니다. 그리고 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안 된 거는 뭐 마음대로 하셔도 되겠어요. 왜냐하면 아분을 안 하는 부분이니까요. 자, 그리고 이게 중요합니다. 아분의 패턴 같은 경우에 이, 사, 육, 팔, 일, 이, 사, 육, 팔 뭐 이거는 예, 보시면 되겠고, 중간에 내구, 그러니까 삼, 사, 오, 육 요 내구가 상반된, 서로 상반된 대구로 구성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예, 칠원의 경우인데요. 이거 보시면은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줄이 요거 두 개, 삼, 사, 삼, 삼행, 사행이 서로 대구입니다. 오행, 육행이 또 서로 대구인 거예요. 요거 한번 보시겠어요? 춘잠, 예, 봄누에입니다. 그죠? 예.
아, 그래서 이제 봄누에는 어, 죽어서야지, 죽어서야 到死 했으니까 죽음에 이르러서야 뽑던 실이 다 하고 끊기고, 그리고 납거 촛불 같은 경우에는 재가 되어서야지, 예, 어떻게 됩니까? 이 눈물이 비로소 마른다 라고 했죠. 이게 보면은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 그리고 道成, 그리고 死会 요거, 그리고 死泪하고 그 다음에 方式, 진, 钱 요게 전부 대꾸가 되는 거예요. 예. 하나하나씩 다 대꾸가 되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율시는 그러해야 되기 때문에. 오육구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요 부분, 요 부분 이제 아침 거울 그리고 저녁 노래, 요게 이제 어떻냐 하면 이거 시름에 잠기고 느끼게 되고, 예, 云鬓改 하는 데에 대해서 시름이 당기, 잠기게 되고, 月光寒에 대해서 어, 느끼게 되고, 요런 것들이 전부 대꾸가 되게 되어 있다. 이게 이제 율시의 특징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겠어요. 자, 이런 것들 전부 사실 여러분 분석하실 때, 글쓰기 할 때 여러분이 선택한 게 만약에 율시라면은 바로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 주셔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아, 사실 이거는 고정된 패턴이 딱 있지만은 변격이 많습니다. 오원시 같은 경우에는 일행이 어, 오원율시의 경우에는 일행의 압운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사육팔이 원칙이지만 칠원시는 일이사육팔이 원칙인데 일행에 압운하는 게 요거는 생략도 가능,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오원시 같은 경우에 특히 보면은 첫 번째, 세 번째 글자, 그리고 칠원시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세 번째, 다섯 번째. 그러니까 어, 마지막의 홀수구가 아니고 홀수구에는 압운을 해야 되니까 요거는 약간 좀, 어, 좀 규칙을 많이 지키는 편입니다. 근데 그게 아니고 그 압운하는 게 아닌 일삼자나 일삼오에 해당되는 글자는 이게 이제 어, 평측에 위반이 많이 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지금, 아, 지금 해야 되겠네요. 이 평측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음, 네, 어, 정확하게 지키는 거는 어, 오히려 조금 약간 드물 수 있다라는 거를 아시면은 좋겠어요. 이상은의 무제 같은 경우를 보시면은 이게 처음에 평성이고 거성이고 평성, 평성, 입성, 입성, 평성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평성은 무조건 평으로 되고 거성, 상성, 입성은 다 측성이니까 고치면은 평, 측, 평, 평, 측, 측, 평 이렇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행, 삼행, 사행, 오행을 제가 일일이 다 찾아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제시를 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어, 평측, 평평, 측측평, 평평평, 측측, 평평 뭐 이런 식으로 가고 있죠. 자, 그래서 이 지금 보시면은 이게 사실은 이 부분이 이 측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이 일, 삼, 오에 해당되는 거는 조금 자유롭게 변하거든요. 예, 이게 좀, 예, 그렇습니다. 이 사실, 어,